어, 우리 추노가 분양 가요. 추노야, 인사해. <laughs> 아, 그 광주 사시는 분인데, 그 뭐야, 아이고. <laughs> 광주 사시는 분인데 그 지금 천안 쪽에 일이 있어서 올라오셨다가 저한테 전화를 주셔서 제가 천안으로 배달 분양 갑니다. 하나 둘 셋, 개아빠 화이팅! <laughs> 감사합니다.
하여튼.
네. 아, 그, 어우, 사장님이 너무 인상도 좋으시고, 어우, 진짜 강아지가 한 마리가 더 있네요. 강아지가 차에 이제 저 같이 다니시는데 너무 인상도 좋으시고, 너무 또 솔직히 추노는 제가 키우고 싶었기도 했고 키우고 있었어요. 왜냐면 조금 그냥 남 주기도 좀 아깝고 정도 들었고 내 애기 같았고 해서 조금 아예 분양할 생각이 없었는데 꼭 자기가 진짜 잘 키워주시겠다고 하셔서 뭐 왔는데 이게 되게 좀 느낌 이상하네요. 무슨 어우, 이거 좀 그렇네요. 하여튼 뭐 잘 키워주신다고 하니까 너무 감사드리고, 그래도 저보다는 그래도 더 많이 신경 써주고 항상 같이 있으신다고 하니까 그런 부분 때문에 저는 이제 뭐 샵도 왔다 갔다 하고 계속 일한다고 해서 많이 아가들한테 신경을 못 써주는데 워낙 또 그렇게 진짜 묻어나시더라고요. 사랑이, 강아지를 좋아하시는 사랑이 묻어나셔서 정말로 진짜 농담이 아니고 손해보고 드렸어요. 그냥 좋은 분 같아서 거의 뭐 진짜 그냥 드리다시피 해서 뭐 좀 시원섭섭하기도 한데 잘 키워주시고, 이 영상도 보실 거예요. 뭐 유튜브 봐주신다고 하니까 보시면 정말 잘 키워주시고, 제가 그건 부탁 좀, 좀 드릴게요. 잘 키워주시고 또 나중에 언제든 전화 주시고, 다른 분들도 강아지 뭐 질문 있으면 연락 주시고, 일단 뭐 그래도 믿고 전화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시 한번 사장님 감사드리고, 또 나중에 또 좋은 인연으로 제가 광주 가면, 광주 분이세요. 광주 가면 또 제가 연락을 드리겠습니다. 일부러 여기 망향휴게소거든요. 네, 망향휴게소인데 여기서 광주 내려가시기 전에 기다려주신 거예요. 두 시간을. 제가 내려, 내려오는 시간까지. 그래서 참 감사드리고, 또 어우, 지금 출발하시네. 네. 나중에 또 좋은 인연으로 제가 광주 가서도 또 좋게 뵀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